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이 김성태 방울방울 회장 있죠? 쌍방울, 방울방울, 쌍방울 회장, 이분이 이화영에게 확 잡아떼는 사람 있죠. 난, 난 몰라. 나는 저 사람 몰라. 회장님! 하고 자기가 동생, 동생하고 김성태가 형님, 형님을 이십 년 동안 했는데 바로 대질신문에서 회장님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이런 사람이 사람입니까? 이 이화영에게 김성태가 충고를 했습니다. 최선이 안 되면 차선을 택하고 차선이 안 되면 최악은 만들지 말자. 이렇게 이화영이한테 설득을 했다는 겁니다. 하, 이게 히트곡입니다. 히트곡. 예. 불법 대북 송금 혐의 등으로 수사받고 있는 김성진 전 쌍방울 회장이 검찰에서 이화영과 이 차 대질신문을 하면서 최선이 안 되면 차선, 차선이라도 선택해야지 왜 최악의 상황을 만들려 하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주 이분이 뭐 조폭 출신이라지만 이화영보다 백 배 유식하고 백 배 생각을 많이 하고 백 배 훌륭한 분 같습니다. 우리 문외한들이 볼 때는 말이죠. 쌍방울의 불법 대북 송금에 관여한 혐의를 받는 이전 부지사, 평화부지사, 왜 그 쌍방울에 관계되어 있었습니까? 쌍방울에서 사외이사도 하고 돈도 받고 그랬잖아요. 법카도 쓰고. 근데 이 발을 딱 뺐습니다. 계속 모르는 내용이다 이렇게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김 전 회장이 수사에 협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취지로 계속 설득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불자, 이제 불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못 불어가 못 불어가 아니고 나는 몰라. 이 사건에 관련 없어. 오리발, 닭발, 오리발 다, 나, 다 나온 겁니다. 이 전 부지사는 김 전 회장에게 뇌물과 불법 정치자금으로 삼억 이천만 원 받은 혐의로 작년 시월 구속 기소됐는데 지난달 십칠일 태국에서 압송된 전 김 회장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경기지사에 대한 이천십구 년 팔백만 달러를 국외로 밀반출해가지고 이 대표의 방북경비, 경기도 대북지원 사업비, 뭐 팜 있죠, 뭐 스마트팜 사업 그런 명목으로 북한에 줬다고 진술을 하면서 수원지검이 두 사람을 상대로 그 부분을 지금 수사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걸 완전 오리발을 떼는 사람이 누구냐? 이화영 평화부지사입니다. 이재명 바로 밑에 평화부지사. 예.
그러면서 이 차 대질신문에서는 이 김성태가 말이죠, 이화영 전 부지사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삼억 이천만 원과 관련해서도 현금도 아니고 법인카드 쓴 거 다 나오지 않았냐. 중형을 면하기 어렵다 하면서 딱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북 불법 송금에 대해서도 검찰이 가진 증거가 많다고 한다. 이런 말을 하면서 최선이 안 되면 차선, 차선이 안 되면 최악의 상황을 만들려고 하지 마라 하고 설득했다는 겁니다. 거꾸로 설득을 해야 할 사람이 이화영인데 거꾸로 지금 이 김성태 쌍방울 회장이 이화영을 지금 회유 설득하고 있습니다. 참 이것도 희한한 일이죠. 네. 이 김성태는 말이죠. 김성태 전 회장은 이 전 부지사가 자신을 회장님으로 부르면서 계속 존댓말을 쓰니까 우라통에서 우락하고 버럭했지 않습니까? 이십 년 가까이 형님 동생으로 지낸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이게. 어? 자기가 자기보다 나이가 다섯 살 위인데 그래서 자기가 매일 형님 형님하고 이렇게 모셨는데 갑자기 김 회장님 이렇게 나가니까 기가 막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라통이 터진 거죠. 예. 평소에 김 전 회장은 자신보다 다섯 살 많은 이 전 부지사를 형님이라고 깍듯하게 불렀다는 겁니다. 예. 당시에 이 전 부지사와 함께 대북저촉을 진행한 그 안부수 아태협 회장도 이 관련 혐의를 다 시인하는 입장입니다, 지금. 자, 이 정도 되면 검찰은 오늘 이십, 오는 이십육 일 이 전 부지사, 김 전 회장 삼 차 대질도 지금 고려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이 이렇게 이재명이야 거짓말한다고 말이지. 예? 덩달아서 이재명 관련된 사람은 전부 부인, 완전히 부인. 아마 증거가 눈앞에 나와도 부인할 겁니다. 그런 사람들 같이 보여서 참 안타깝습니다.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인생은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인생은 순리대로 산다는 얘기가 있죠. 순리라는 게 무엇이냐? 그냥 순서대로, 순서대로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러리라고 공부를 하고 여태까지 열심히 해서 출세들 한 사람들 아닙니까 보니까. 그 출세한 분들이 그렇게 거짓말 출세를 했어야 되겠습니까? 아니 쌍방울 방울방울 회장만큼도 못한 이화영 부지사 같이 느껴집니다. 갑자기 회장님 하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런 사람이 경기부지사? 다섯 살 아래 이십 년 동안 에? 형님 대접을 받았던 사람이 갑자기 그 동생한테 에?
회장님 하고 부인을 하기 위해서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나가는 그 모습 보면서 참 별별 꼴 다 본다. 어. 이재명 때문에 별별 꼴 다 보고 대한민국 국민이 허탈감에 지금 산다. 이렇게 얘기 표현한다면 그게 적절치 못한 표현일까요? 아니면 적절한 표현일까요? 네, 여러분, 여하튼 이재명 때문에 많이 대한민국이 혼란스럽고 분노의 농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소위 임계점에 달하면 폭발합니다. 국민들이 폭발하면 이재명은 갈 곳 올 곳 없습니다. 네. 국민들이 지금 위험수위로 폭발하려는 소위 가열되고 있다는 것. 왜 분노의 폭발? 어? 이재명을 향한 분노의 폭발. 바로 이걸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 네, 여러분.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